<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오늘은 매번 헷갈리는 abstract class와 interface가 있죠. 그 중에 abstract class, 어, 추상 클래스죠. 그걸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완벽하게 제가 깔끔하게 설명하는 건 어렵지만 최선을 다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 추상의 사전적 의미는 뭐 여러 가지 사물이나 개념에서 공통되는 특성이나 속성 따위를 추출하여 파악하는 작용이라고 이제 네이버 이제 사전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말이 정말 어렵습니다. 쉽게 어, 뭐 표현을 한다면 예를 들면 강아지, 고양이, 호랑이가 있다고 했을 시에 공통이 되는 것은 뭐 동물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animal class가 이제 이렇게 이제 있으면은 그 아래 이제 dog랑 cat class, tiger class 이렇게 있다고 보면 되겠죠. 동물이 어, 가질 수 있는 어, 공통점이 이제 다양하게 있겠죠. 어, 뭐 예를 들면은 동물 모든 동물이 이제 매일 먹고 소리를 냅니다. 여기서 차이가 있겠죠. 먹는 행위는 뭐 동일하다고 볼 수 있는데 뭐 조금 뭐 실제로는 좀 다르게 다를 수 있는데 일단 여기서는 이제 먹는 행위는 동일하다고 보고요. 소리는 확실하게 각 동물마다 다르게 냅니다. 강아지는 멍멍, 고양이는 야옹, 사자는 어흥 이렇게. 그러면은 어 제가 추상 클래스를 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abstract class를 여기서 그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에서 abstract class animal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public void 그 다음에 뭐 eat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public 여기에는 이제 abstract이라고 이제 붙여서 이렇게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print 어, system system print system out print ln print l print 먹는다 뭐 이렇게 네 하고요. 여기는 abstract이라고 이제 붙였고요. 여기는 이제 공통적으로 네 지금 동일하게 이제 되는 거고요. speak 같은 경우는 이제 동물마다 이제 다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만 이렇게 놔둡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메인 여기에서 이렇게 이제 만약에 제가 animal 이렇게 했을 때 에러가 나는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new 키워드를 이용해서 이제 instance를 이제 object를 만든다고 했을 때 이렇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cannot instantiate the type animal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지금 abstract class animal은 이렇게 할 수 없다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여기 아래에 어 이제 dog class를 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여기 지금 abstract 여기 있죠? 여기는 이제 extends를 이제 이용을 해가지고요. animal 이렇게 이제 하면은 네, 됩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에러가 이제 나오죠? 여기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제 add unimplemented method가 있죠. 요걸 누르면은 이렇게 예, override 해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이제 에러가 나지 않으려면은 여기 있는 거를 그대로 여기 이렇게 이제 implement 아까 implemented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뭐 이게 어 하나 더 있으면, 비슷한 게 있으면 여기 또 하나 이제 있어야겠죠. 예를 들어서 public abstract void 뭐, 뭐 예를 들어서 하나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또 에러가 납니다. 그럼 똑같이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꼭 이렇게 이제 네, 똑같은 게 여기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제가 system out print ln 해가지고요. 어, speak 뭐 이렇게 어, 멍멍 이렇게 하겠습니다. 멍멍 멍멍. 자, 그래서 여기 위로 올라가서 여기에 만약에 제가 dog라고 하면은 에러가 나는지 보겠습니다. 지금 에러가 이제 나지 않았고요. 이거는 이제 지금 에러가 아닙니다. Animal 여기 하고 그 다음에 선택을 지금 eat랑 speak 둘 다 이제 할 수 있는 거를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animal eat 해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먹는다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speak 그대로 만약에 하면은 멍멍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지금 extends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animal 해도 이렇게 이제 작동을 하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dog 해가지고 뭐 그대로 dog dog speak 했을 때 작동하는지 보면은 그대로 멍멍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eat을 해도 여기에는 어 지금 구현이 되어 있지 않지만 지금 extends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행을 하면은 어 먹는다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똑같이 동일하게 class cat 해가지고 extends animal 해가지고 똑같이 이제 할 수 있겠죠. 한번 뭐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cat extends animal 똑같이 네, 구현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system out println 야옹 네, 이렇게 해가지고 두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만약에 제가 아, 이렇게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하면 이제 에러가 나죠. Animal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에러가 나지 않죠. 일단 헷갈리지 않게 cat으로 이제 바꿔 놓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eat 하면은 먹는다 똑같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speak 네, 이렇게 해서 하면은 야옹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그대로 cat 해도 똑같이 네, 나옵니다. 여기 dog를 하면은 네, 에러가 납니다. 이렇게 이제 에러가 나오니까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어, 하는 이유가 이제 뭐 책이라든지 블로그 찾아보시면은 뭐 사실 뭐 실체 클래스의 공통된 필드와 method의 이름을 통일할 목적으로 뭐 이렇게 한다 이렇게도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이유는 실체 클래스를 작성할 때 시간을 절약한다. 뭐 이런 내용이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실제로 네, 해보시면서 파악을 해 보시고요. 여러 가지 블로그하고 네, 책을 읽어보면서 해도 사실 매번 헷갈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직접 구현을 하는 일보다는 어, 이제 구현이 되어 있는 걸 이용을 해가지고 네, 사용하는 경우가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어, 인터페이스를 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